설디는 안 보여.
이거 우리 B를 안 본다.
아, 쌀적 안 먹었구나.
아, 온 김에 A 가자. 붙어봐, A 거.
나
아, 야, 폭 오겠다. 폭 빼야 돼, 폭 빼야 돼,
야, 폭조심, 폭조심, 폭 빼야 되긴 해. 폭 빼야 되긴 해.
아, 나 대문 폭감.
근데 인부 안 해도 되니까 바로바로 모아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?
애기야.
맞아. 인부 꼭 안 해도 돼.
빠질 것 같은데.
아, 내가 먼저 들어갈게 그냥. 가자.
아,
아우도까지 열려있는데.
아, 가자. 고.
폭폭폭폭.
아, 설디 반지하, 설디에 반지하.
폭폭폭폭폭.
설디, 설디스나 피, 필, 설디스나 필.
<laughs>
설디 반지하 개방.
다 죽네.
나이스.
아니, 그래서 이거 안 해도 되는데.
반지야.
아, 반지야 그대로.
아, 한 번 뺐어야 돼, 이거.
대문, 대문.
근데 이 많은 인원을 한 번에 막 들어갔다 뺐다 하기
소프트도 필.
아, 벌써 왔어?
미션 실패.
아, 왜 이렇게.
블루팀 승리.
방금 대문폭 조금 욕심이었다.
아니, 나 화장실 가려고.
오케이, 들어와봐 해보자.
아니, 화장실 간다 했죠, 아까부터.
끝나고 가자, 끝나고.
나도.
집중하고.
야, B 스타트 한 명 와봐. A, B 나누자.
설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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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부. 빠졌다, 빠졌다. 설부, 설부 나왔다, 설부 나왔다.
잡박뒤로, 잡박뒤로, 유빈.
아, 잡박디 그대로, 잡박디 그대로.
반지야.
잠깐만.
크랙 플레이라네.
피스나, 피스나, 피치, 피스나야.
잡박뒤 그대로.
잡박디.
아,
유미야, 어차피
아, 뭐야, 잡박지.
와, 잡박디, 잡박디 한 피였다.
아, 뭐야, 또.
유미야 굳이 도표랑 싸우려고 하지 말고 유미야 B 잡자 그냥.
잡박디 있어, 그대로.
어차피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.
A 라플이 한 명만 봐주고,
B 잡고
내가 볼게.
A 개구에서 지르는 것만 봐, 지르는 것만 안 나갔대.
근데 여기 밑으로 지나가면 모르잖아.
지르는 것만 봐줘. 그런가?
열려 있었거든 아까? 유민아?
근데 A 잡박이 열고 있었으나.
이러면
그죠?
비쇼 제 미우야.
비쇼,
그죠 B.
피치비.
P40, 비쇼 P40.
오빠기 피쇼, 오빠기 피쇼.
비쇼 빠졌다, 비쇼
삐롱포, 뒤로.
아, 원폭이야.
빠졌고, 폭, 폭, 폭.
아, 이거 태혁이가
삐롱스나 연다, 삐롱스나 연다, 집 앞, 집 앞, 집 앞, 집 앞, 집 앞, 다운, 다운.
피쇼 질러줘, 피쇼 질러줘, 피쇼 질러줘.
삐 라플 봐봐, 삐 라플 피반이야, 삐 라플 피반, 삐 라플 피반.
질러야 돼, 질러야 돼.
가뒀다, 가뒀다, 이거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갔어. 나이스. 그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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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의
그림자, 그림자.
아, 알 가렸다.
중길, 그림자의 중길.
나이스.
오, 좋은데!
나이스.
오.
2대2다. B롱 이제.
중길, 중길 하나 더, 중길 하나 더. 개끝에서 이제 오고 한 명 쌀중인 것 같은데?
아, 알았어. B롱 몰라 그리고.
한 명 뭐.
호데디.
B롱 있다. B롱의 중길이야. 미나 B롱에서 안 보이게.
중기를 정리 가자. 중기를 정리 가자. 민아 앉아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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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, P75. 나이스,
나이스.
나이스.
삐롱, 삐롱.
A로 돌려야겠다.
같이 가.
아닌가?
어.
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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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, 왔다.
피치.
아까비.
아니, 으아, 피가 없어.
까비. 까비.
블루팀 승리.
<laughs> 조졌다. 아, 이거 어때 개빡인데?
태혁이. 삐롱포 와?
몰라, 우리 B를 안.
삐롱포 온 거 같아.
삐롱 간 사람이 있나 본데?
안되겠다. 내가
없어서 모를걸?
아, 삐롱.
B롱포.
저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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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피, 에이스나 필. 에이스나 반샷, 반샷.
까비.
태혁아, 너 그냥
잡박지 필이야, 필, 필.
예.
계삼에 있어봐. 형이랑 좀 이따 어택
B에서 연락.
나왔다, 잡박지 나왔다.
가자.
지르는 것만 맞아.
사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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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도.
살짝이.
아이고.
안돼! 내 태혁이 좀 쓸라 했더니.
사우도 나왔다.
시간 좀 쓰자, 시간 좀 써.
버닝 나온다.
그냥 삐어택 돼?
약간 되는데 삐롱 좀 잡아줬으면 좋겠네.
미로 하자.
뭐야, 폭이 왜 이렇게 터지냐?
삐롱 없어. 에이스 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해보자, 해보자, 그럼.
에이스나, 에이스.
라플이었어.
그러니까 내가 먼저 B에 어택 할게.
비쇼 미로야.
나중에 나 하고 와. 아, 모델이야!
비쇼, 비쇼.
안 쳤는데. 씨발. 폭 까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
지현아 폭 까줄게.
기다려.
긁어줄게.
나 폭이 없어.
긁어줘.
아, 깔까, 깔까, 우리가 깔까.
지현아 조금 더 붙어.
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필, 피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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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반.
아,
삐롱 폭대기, 삐롱 하나 더 있어, 지현아.
아, 뭔 애들이냐, 근데.
계속 모르지. 우리 A구야?
아, 나왔다.
내가 계산 풀어 가줄까, 그냥?
집디, 집디. 아, 집디 P60.
직디에 적배, 직디 적배 중길. 3명.
이거 다운이고.
나이스. 직디 중길 적배. 3명.
대문 낙하.
아, 일로 왔어?
개방 하나
P60. 아닌가? 모르겠어.
많이 안 맞아.
대문낙하의 개방 하나.
얘 뒤에 왔다, 뒤에. 아, 뒤에 형, 계단, 계단 필, 계단 필.
얘가 P60, P30.
아, 4일이구나.
까비.
이거 삐롱폭 오나?
온다고요.
나 그냥 그러면 폭 빠지고 팀. 크랙 플레이 한번 할게.
나 피포 스나 계속
그래.
아씨, 안 왔어. 그냥 뛸걸. 아씨, 이제 열어야 되는데, 그럼 삐롱? 열어봐, 열어봐.
이런 거 안 보인다. 아, 뭐야, 쟤 뭐야, 집, 나와있다, 나와있고, 오빠, 오빠 위에, 오빠 위에. 피쇼프 나이스. 안 죽었나?
안 맞았어요.
반지하, 반지하 박동춘 P85.
아, 이게 안 맞아.
와, 개방.
둘이서 볼 텐데.
개방, 개방, 개방.
원어택 안 돼, 개방 원어택.
아,
개방 빼야 될 듯?
어.
오, 왜 이래?
삐롱 쏴볼까? 기다려봐.
앵형 스나준대, 앵형 스나준대. 나 받고 천천히 해봐.
어, 오빠기, 오빠기. 어, 아씨. 가다 죽었네, 씨.
오빠 집 뒤로 빠졌어, 형.
개구롱 같다.
스나 다시 먹어도 돼. 집 뒤로 빠졌어.
와, 개삼, 개구롱 둘.
뭘 하기 전에 안 되는데?
어.
머리 좀 쓸까?
개구 이미 나왔는데, 둘.
나이스, 태혁이. 야, A 혼자 해도 돼. 태혁아, A 혼자 해도 돼.
지현아, 저기 붙어.
대문, 대문,
아, 대문
야, 대문 하나, 대문
대문, 대문.
아까, 대문 아까,
하나?
아니, 개구 둘 나왔었는데?
대문 아까.
어이구,
대문 둘, 대문 둘.
와, 사고둘, 사고둘, 사고둘.
대문. <laughs>
<laughs>
다우도 A 구둘, A 구둘.
12, 12, 12스나.
어, 얘 개방이었었는데.
설디 있었고요. 설디 있었고, 한 명 몰라.
설디 있었어?
반자 쪽. 있어. 근데 지금 빠진 것도 모르긴 해.
아, 개방 P60.
반자, 반자, 반자. 천천히 나 천천히 까비.
아, 이거 대문, 대문까지.
대문까지, 대문에서 A 쿠폭, A 쿠폭, A 쿠폭. 딱 붙여야 돼. 폭, 폭. 아이고. 까비.
다 안 들어가도 돼. 우리 설하고 빠질 거거든, 되면은?
A 바로 질러볼게.
어. 폭도 까지 마, 폭도 까지 마. 에롱만 열어줘.
비롱.
대문 바로 가요.
어, 가자. 하나, 둘, 셋.
와, 세 명이다.
둘, 둘, 둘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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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설디, 설디.
바로
아!
설디, 설디, 설디.
잡았는데. 아, 바로 잡았는데.
둘 더, 둘 더, 둘 더.
헤드 맞았어, 우리가.
똥 같다.
설 안 됐지. 아, 개 아깝다.
예, 아깝다. 아,
이거 개방 하나.
빨리 잡았는데.
아, 그러니까 개 조금 남았을 텐데, 설. 그지?
아, 저게 어떻게 헤드가 날라가냐.
개까비. 잘했는데.
아, 사우도에 딱 황충법복 까고 딱
근데 나쁘지 않아. 이거 따야 돼, 이거 따야 돼.
야, 또 A로 하자.
설다는 각이었는데.
기다려봐. K3. 유빈아, K3 가봐. 라플 둘 와볼래요?
잠깐, 유빈 좀 올라.
아, 지현이 올라가. 미나님 기다려. 박스 옆까지 와보실래요? 오케이, 반지하 둘 다 반지하 긁으면서.
미나야, 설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반지하로 들어갈 거야, 미나야.
중님 설하러 가자. 자, 하나, 둘, 셋.
반지하로 들어가서 먹어.
설디, 설디다.
아이고. 아, 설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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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디!
설디 납시다.
변수인데?
아, 나 이거 청 드는 사운드가 너무 느려.
와.
아이고. 아이고.
수압이 너무 느리다.
아, 안 찌른다, 애.
야, 5대0은 심한데?
이러면 삐스나 잡으러 가야 돼.
그니까 이번 판 이겨줘.
딱 모르고, 일단, 뒷재는 중.
그냥 4호도 볼 것 같아. 백업 빨리 하려고.
스노 좋네.
없어.
그림자?
집디.
그 개방에 A 입구 나오는 모션.
<clears throat> 이건 어차피 가야 돼. 하나 정리하고 안에서 해야 돼.
아, 뭐야.
없어요, 없어요.
우리도 올막하면 돼.
올막하면 필이 되려나?
별 먹으면 돼.
보자. 잘 먹으면 돼. 해보자. 유빈아, 이거 하자. 처음에 필살기 쓰자. 이제 시간 없으니까.
올려줄게, 들어.
올라왔다가 내려간 거 아니야?
아, 좌우도포. 에이코 들어.
에이코 들어온 것도.
좋았어, 좋았어.
대문포.
아, 대형폭?
아, 반지하 빼고 빠르게.
응, 응, 응.
안 나오냐?
에이코 다운.
대문포.
나이스.
에이코 스나까지.
아, 딱.
에롱클.
딱 내려올 때 잡았어.
베란다.
심한가?
어. 에롱 스나다.
라스트, 라스트.
개방, 개방, 개방. A 개구 쪽, A 개구 쪽.
아, 뭐래냐!
A 개고 갔다. 내가 낙하했다.
뭐야?
나이스.
어.
뭐야? <laughs> 베란다 월샷 쏠라고 쐈는데 내려오다 죽었어.
<laughs>
유빈아 또 해, 유빈아 또 해, 유빈아 또 해!
야, 누가 권총 놓고 갔다.
킬 먹어, 킬 먹어.
어, 우리 근데 B 왔는데?
빼고 한번 해도 되나?
나 갈라고 갈 거야, 갈 거야. 포크하고 갈 거야.
안 되겠다. 삐 빼고 포기 오는 거.
킬 먹어, 유빈아.
라운드 많아서 어디 무조건 한번 계속 뛴다.
그러니까 킬 먹어야 돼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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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까처럼 보자. 아까처럼 보자.
아, 맞아?
비준이 뺏겠다, 유빈아.
바로 하려나? 아, 할래. 이제 드럼통.
어, B
A 혼자 봐야 돼,
아, 둘 다 필, 둘 다
삐셔
일단.
필, 둘 다 필, 삐셔
삐셔
일단 A 혼자야.
둘 다 필.
네.
야, 둘 다 필이야, 둘 다 필. 삐셔 둘 다 필. 하나 다운.
들어왔어? 나 그림자 계속.
삐,
나 해줘야 돼. 나 개방
필다, 필다.
아, 삐렁스나.
왔어. 그래.
아, 스나 P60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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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계산, 계산.
바로 오른쪽. 바로 오른쪽.
도큐 P60.
삐개고 아래, 삐개고 아래.
우리 둘 다 돌아서.
저기 무리하면 안 돼. 아이고, 무리하면 안 돼.
아이고, 홀 아래 딱, 홀 아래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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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아.
아이고.
아비.
수고, 수고.